한 남자가 자서전을 썼습니다. 그 남자는 우리 아버지는 땡땡땡한 분이었다. 그리고 자식들이 땡땡땡하기를 바라셨다. 고 말합니다. 그 남자는 아버지의 품을 떠난 후 땡땡땡한 사람들을 많이 사귑니다. 자서전을 읽고 제가 받은 느낌은 그 사람이야말로 땡땡땡한 사람이라는 거였습니다. 그 남자의 땡땡땡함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 남자는 벤저민 프랭클린입니다. 미국에서 건국의 아버지라 불리는 인물이죠. 미국의 독립과 건국 과정에서 지도적인 역할을 했거든요. 프랭클린이 말하는 땡땡땡은 ingenious라는 단어입니다. 간단히는 독창적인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자세히는 머리 회전이 빨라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내놓고 머리를 써서 새로운 것을 잘 만들어내는, 이렇게 길게 설명할 수 있죠. 이 자세한 설명은 프랭클린을 보고 만들었다고 생각될 정도로 프랭클린에게 잘 어울립니다. 프랭클린은 10살에 아버지 밑에서 양초를 만들기 시작해서 말년에 건국의 아버지가 될 때까지 저술, 조직, 발명, 정치, 외교 이 모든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프랭클린이 거둔 성과 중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그걸 실행에 옮겨서 거둔 성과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피뢰침이나 프랭클린 난로 등을 만들기도 했죠. 프랭클린의 아버지는 자신이 ingenious할 뿐 아니라 자식들도 ingenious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식사 시간에 분별 있는 손님들을 초대해 ingenious한 것에 대해 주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자식들이 옆에서 듣고 배우기를 바라서였죠. 프랭클린은 사회에 나가 사람들을 쉽게 잘 사귀었을 뿐 아니라 오랜 친분을 유지했습니다. 여관에서 하룻밤 묵고 그 주인인 의사와도 평생 친구가 될 정도였죠. 그런 프랭클린이 오랫동안 사귄 친구들은 주로 ingenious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프랭클린의 ingenious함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리고 프랭클린이 자신과 닮은 사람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은 ingenious하구나 하면서 반가워하게 만든 그 취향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림을 볼까요? 우리에게는 천성이 있습니다. 천성이 우리에게 미치는 힘은 큰 물줄기 A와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린 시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낸 어린 시절이 우리에게 미치는 힘은 중간 물줄기 B와 같습니다. 프랭클린은 천성적으로 새로운 것, 다양한 것, 재미있는 것을 누구보다 좋아하도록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건 A, 큰 물줄기입니다. 프랭클린은 어려서부터 ingenious라는 특성을 풍부하게 맛보며 자랐습니다. 그건 B, 중간 물줄기입니다. 그런데 ingenious는 새롭고 다양하고 재미있는 것과 관계 깊은 특성입니다. ingenious한 사람은 아, 그렇게 접근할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신선한 접근으로 다양한 재미를 줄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프랭클린은 자신의 천성을 어떤 식으로 발전시키면 좋을지 풍부하게 보여주는 환경에서 자란 셈입니다. 그래서 자신도 그쪽으로 발전하고 또 그런 특성을 가진 사람들에게 더 끌렸죠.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자랄까? 우리는 천성에 맞게 자랍니다. 그리고 천성에 맞게 어떤 모습으로 자라느냐는 어린 시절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결정되죠. 나는 부모님이 원해서 이런 모습이 되었다. 이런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듣는 사람은 아, 이 사람의 부모님이 그렇게 강한 영향을 미쳤구나. 혹은 이 사람은 말 잘 듣는 착한 아이였구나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그 사람의 천성과 부모님이 제시한 길이 맞았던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나는 부모님의 뜻과 달리 이런 모습이 되었다 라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의 부모님은 그렇게 영향력이 없었구나 혹은 이 사람은 부모님 말에 거역하는 아이였구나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들여다보면 그 사람의 천성과 부모님이 제시한 길이 안 맞았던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 어떤 것을 좋아하게 될까? 우선은 우리의 천성적 필요에 맞는 사람, 우리의 천성적 필요에 맞는 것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어린 시절의 경험에 따라 생긴 호불호의 호에 해당하는 사람, 호에 해당하는 것을 좋아하게 되죠. 천성과 어린 시절이 우리에게 미치는 힘의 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